시편 83편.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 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셀라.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에 거름이 되었나이다. 그들의 귀인들이 오렙과 스엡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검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삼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아멘. 시편 83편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는 귀한 은혜가 경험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의 시편은 주변의 민족들이 동맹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하려는 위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적들의 멸망을 절박하게 간구하는 시편입니다. 이 시편에 언급되는 많은 나라의 이름과 군장의 이름들은 시편 82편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신들, 즉 불의한 통치자들과 연결되어 해석될 수 있습니다. 구조적으로는 크게 탄식 1절에서 8절과 기도 9절에서 18절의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또한 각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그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1절에서 4절은 동맹한 적들의 침입과 하나님의 침묵에 대한 탄식입니다. 그리고 5절에서 8절은 대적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9절에서 12절까지는 사사시대처럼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절에서 18절은 대적들의 수치스러운 멸망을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침묵하시는 하나님으로 시작하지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높아지시는 하나님으로 끝이 납니다.
그리고 5절에서 8절까지는 등장한 많은 동맹군들의 이름과 9절에서 12절에 언급된 과거에 멸망당한 열방의 통치자들의 이름이 재미있게 대조되고 있습니다. 대적들이 이스라엘의 이름을 멸하고자 했지만 하나님께서 대적들의 이름을 멸하심으로써 결국에는 여호와의 이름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 이 시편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사탄은 모든 힘을 쏟아 하나님의 목장이요 하나님의 나라의 실체인 교회를 이 땅에서 소멸시키려고 합니다. 의와 평화를 실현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의와 폭력으로 무장한 사탄의 세력들이 공격하는 일은 지금도 쉬지 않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선교사들이 위협당하고 타락한 종교인들은 교회를 세속화하려고 합니다. 교회를 섬김과 사랑의 공동체로 세우려고 하는 자들을 비난하고 권력과 이익을 추구하는 세속적 공동체로 전락시키려는 시도들은 끊임없이 있어 왔습니다. 그런 위협 가운데에서도 성도들은 시편 83편의 백성들처럼 절박한 마음으로 교회의 안전을 위해서 기도했고 종교 권력자들의 위협에 굴하지 않고 진리를 외쳤으며 급기야는 종교개혁이라는 이름으로 교회를 사수하기 위해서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지켜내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영적 전쟁 가운데에서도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 진리를 선포하시며 함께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